이바 코지로, 설마 진짜로 칼가갱이밖에 다룰 줄 모를 거라고 생각 못했다고? 하하하, 소인은 청경구동을 으뜸으로 삼는 은거인, 아니, 흑류인이어서 말이지. 그리고 그쪽에서는 담배만 피우고 있을 거냐? 그렇게 말해도 장사나 돈벌이 같은 건 이 아저씨의 전문 분야가 아니라서 말이야. 내가 말하지 않았던가? 아니 말했지. 확실히 이건 내 잘못이네. 사람은 그 뜻과 능력에 걸맞은 일이 있어. 병사에게는 병사에, 장수에게는 장수에, 왕에게는 왕에, 그리고 사장에게는 사장의 일이 있지. 옳은 말이로군. 그러면 사장으로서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맡길 요량이신지? 좌우지간 회사를 크게 키우려면 자본이 필요해. 쉽게 빠르게 돈을 마련해야지. 그건 지당한 말이네. 군자금도 없이 일을 벌일 순 없으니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할 생각이지? 잠깐 기다려. 지금 생각할 테니까. 거의 너 뭐하고 있어? 배고파서 간식을 조금. 타카스기 씨도 먹을래요? 간식? 칼데아에서 가져온 비상식 같은 건가? 마침 출출했으니까. 나에게도 하나. 갑자기 입을 다물고 왜 그러지? 이야, 역시 나란 말씀이야. 떠올랐어. 자본을 마련할 방법이. 뭐 다행이네. 그래서 방법은 뭔데? 이거야, 이거. 이 과자, 너 기억 안 나냐? 이 사이타마를 상징하는 그거 말이야. 과자? 설마. 그래, 사이타마 명가인 그거야. 칼데아 중공 이야기 너와 나의 BtoB 가족 같은 직장입니다. 설마 약간 그 용과 같이 이치반자 같은 그런 느낌인가? 과자로 사업하기? 아, 만주 팔기로 가는 거야? 만주 하나 어떠시오? 한 번 자르면 두 개로, 두 번 자르면 네 개가 된다오. 맛있는 유신만주 하나 사십시오. 그래서 이게 사장님의 비책이라고? 맞아, 여기에는 과거에 쇼와 근황당이라는 융통성 없는 녀석들이 불법으로 만주를 제조할 때 쓰던 공장이 있어. 확인해봤는데 공장 자체는 거의 자동화되어 있고 재료도 아직 창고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더라고. 타케치의 방해 공작이 이런 데서 도움이 될 거라곤 생각도 못했는데 말이야. 유신만주? 만주는 맛있긴 하죠. 하지만 이거 내용물은 군항만주.
솔직히 그 녀석들의 근황만주 맛은 내 유신만주하고 거의 똑같았으니까. 타케치 녀석 아주 성실하게 만주를 연구했던 모양이야. 뭐 지금은 녀석들의 노력이 반대로 우리를 돕고 있으니 좋게 생각하자고. 그나저나 만주라는 게 그렇게나 잘 팔리나? 걱정 마쇼. 내가 타카스기 중무 시작했을 때도 이걸로 돈을 긁어 모았어. 그리고 사이타마의 시민은 이것의 사정을 못 쓸 거라고. 신나게 팔아치우자. 자, 너도 호객 부탁한다. 만주 맛있어요. 만주 너무 맛나요. <laughs> 돌아갈 때는 벌어들인 돈으로 호화롭게 고깃집에라도 가보자고. 아니, 벌써 조금 돈 모았다고 저 고깃집 가는 거야? 어이, 사장님, 이 만주 못 팔겠는데? 바꿔 말하면 안 팔리는데 이 만주? 뭐라고? 만주가 잘 팔릴 리가 없지. 거기 가시는 분, 맛있는 유신만주 하나 어떠시오? 팔고 있는 소인이 말하는 것도 모아오만. 달콤하고 만주피도 쫀득한 것이 꽤 맛있어서. 솔직히 너무 달고 맛나다오. 아, 유신만주라고? 그래, 그 타카스기 중공의 유신만주다. 어머나, 세상에, 유신만주 같은 건 한참 전에 유행이 지났어요. 요즘엔 이거죠. 이거 쇼인 찹쌀떡. 그래, 역시 쇼인 찹쌀떡이지. 이걸 먹으면 겐셀의 의욕이 솟아나거든. 우리 시민들은 요시다 콘체른의 말에 따르면 아무 걱정도 없고 말이지. 어이쿠, 쇼인. 찹쌀떡 얘기를 하다 보니 또 먹고 싶어졌어. 아이, 근데 나도 저 만주보다 찹쌀떡이 더 맛있을 것 같아. 가요, 가요. 어서 사러 가요. 어서 오십시오. 맙소사. 설마 유신만주의 브랜드 파워가 이렇게까지 추락했을 줄이야? 그건 그렇고 어쩔 거야? 트럭 한 대 분량의 이 재고들은? 그건 내가 더 묻고 싶어. 이건 난처하게 됐네. 노림수가 제대로 빗나갔어. 응? 네가 들고 있는 그 봉투는 뭐지? 설마 나 찹쌀떡 들고 있는 건 아니겠지? <laughs> 맞죠? 찹쌀떡이 더 맛있을 것 같아. 어디 보자. 쇼인 찹쌀떡? 아, 진짜 나 찹쌀떡 들고 있어? 이봐, 이런 걸 어느 틈에 손에 넣었지? 오다가 여기 매점에서 팔고 있길래 그만. 이따 다 같이 먹을까 해서. <laughs> 근데 아, 그래, 자기 제품 먹는 거는 너무 많이 먹으면 질릴만 하지.
너무 자유분방한 거 아니냐 너? 아니 아무렴 어때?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지. 오히려 잘한 일이야. 쇼인 찹쌀떡이 지닌 맛의 비밀 확인해보자. 오, 이것이 그 쇼인 찹쌀떡이라는 것인가? 확실히 쫀득쫀득해서 맛있어 보이는 찹쌀떡이로군. 우선 생김새부터 좋아. 아니 근데 솔직히 상대방 음식을 하려면 상대방 음식을 먹어봐야 되긴 하죠. 그렇다곤 해도 극히 평범한 일본의 하가자처럼 생겼는데? 호객하느라 지친 짬이니 한 대 피운 뒤에 먹어볼까? 어? 잠깐 기다려. 이 찹쌀떡. 찹쌀떡에 무슨 문제라도 있나? Analyze. 야 무슨 야 이런 기술도 있어 얘? 찹쌀떡을 빤히 바라보면서 뭐라는 거야? 그렇군. 그런 수작인가. 안에 마약이라 들은 거 아니야? 어이 헥토르, 이 찹쌀떡을 만든 공장을 찾을 수 있을까? 뭔가 생각이 있어 보이는구만. 네네 알겠습니다. 찾으라고 하면 찾아야지. 만주 판매원보다는 훨씬 이 아저씨 적성에 맞는 일이야. 맡겨둬. 좋아, 바로 움직여줘. 너하고 코지로는 나를 따라와. 준비할 것이 있어. 그리고 그 찹쌀떡은 먹지 마. 먹을 거라면 산더미처럼 남아도는 유신만주를 먹어. 아, 유신만주만 먹어야 돼? 직원 할인으로 싸게 해줄 테니까. 직원에게 돈을 받겠다는 말인가? 그래, 직원한테 돈을 받네, 이게. 복지가 별론데? 여기인가? 이거 정말 일처리가 빠른데? 담배나 피워대는 월급 도둑이 아니었구만. 다시 봤어. 보너스 액수도 올려둬야지. 고마워. 적진의 정찰이라면 이 꼴이 나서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건데? 일단 침입하자. 물론 경로는 조사했겠지? 그야 빈틈없이 해뒀지. 자, 따라와. 뒤쪽에 물자반입력 입구가 있어. 경비의 수도 적고 우리라면 문제없어. 그건 그렇고 코지로 씨 등에 큰 짐을 지고 있는데 그건 뭐야? 큰 짐이고 뭐고 나가기 전에 사무소에서 사장이 들려주더군. 긴 물건을 등에 매는 데는 익숙하지만 이렇게 큰 짐을 짊어져서야 미남도 무색한데 말이지. 칼과 갱이를 휘두르며 단련한 완력을 보여줄 때잖아. 참고로 나는 샤미센보다 무거운 것을 들지 않는 신조야. 자, 군소리 말고 어서 가자.
<clears throat> 그렇군. 역시 생각한 게 맞았나? 그러면 슬슬 설명해 줄 거지? 그래, 이 찹쌀떡을 내 눈으로 analyze 해봤는데 생각보다 소름 끼치는 효과를 발휘하게 해뒀더라. 뭐야, 그런 일도 알 수 있었어? 타카스기 아이? 이상한 이름 붙이지 마. 소름 끼치는 효과. 습관적으로 먹게 만든다거나 미각을 마비시키는 그런 종류의 재료도 썼겠나? 그 정도라면 그나마 맞지. 이것에는 먹은 인간의 특정 인물에게 심취시키는 효과가 있어. 아마도 성배임의 선생님의 카리스마. 그런 방면의 상승 효과겠지? 그건 요콘의 세네란 뜻 아니야? 맞아. 이런 물건을 유통시켜서 민중을 지배하려고 하다니. 대체 무슨 소셈이지, 쇼인 선생님은? 아, 진짜 쇠뇌시키는 그게 있어? 뭐야? 경고, 경고. 벌써 들켰나? 뭐야, 진짜 요시다 여기 있네? 도망쳤나 했더니만 이젠 돔도도 흉내입니까? 쇼인 선생님, 이 찹쌀떡, 아니, 이런 방식이 선생님 생각인가요? 그렇다면 어쨌다는 겁니까? 이런 방식이. 게다가 당신이 쓰다는 기신계획과 대체 어느 부분이 다르죠? 약간 그거 닮았지 않았어요? 그 케로로에 나오는 쿠루루 같지 않아, 느낌이? 뺑뺑이 안경 보니까. 기록에 따르면 절대적인 인조신을 만들어서 민중을 이끌려고 했다던가요? 오, 그렇게 말하면 나도 할 말이 없어지네. 실제로 그걸로 민중을 지배하려고 했었으니까 나도. 맞죠. 뺑그리 안경 때문에 쿠루루. 근데 쿠루루랑도 성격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어이, 뭔가 재치 있는 말로 받아쳐주지 않을래? 응? 19 터졌다고? 왜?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그래서 오늘 조용했던 거야? 타카스기 씨는 그게 어? 방송은 또, 아, 뭐야, 그런 일이 있었어? 좀 더 찾아봐야겠다. 머뭇거리지 마. 내가 감쌀 여지도 없는 녀석처럼 보이잖아? 역시 별 생각 없이 움직이고 있던 겁니까? 당신은 늘 그랬습니다. 생각도 없이 일단 행동하고 주위 사람에게 화를 불러오죠. 생각이라면 있긴 했는데요. 좀 이따 찾아봐야겠다.
여기 있는 찹쌀떡들을 슬쩍 한 다음에 구조를 해서 동일한 효과를 우리의 만주에 섞어서 팔려고 생각했는데? 어? 이봐, 그런 생각을 했었어? 그러면 당신 선생님하고 완전히 똑같은 짓거리잖아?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laughs> 어느 쪽이 악당인지 모르겠군. 하지만 그것도 이제 그만두겠어. 애초에 이런 좀스러운 방식은 나에게 안 맞아. 쇼인 선생님, 아니 요시다 쇼인? 요전에는 내킨 대로 막말하던데 하고 있는 짓은 아무리 잘해봐도 내 재탕이야. 잘 들어. 더 이상 선생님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어. 이 타카스키 신사쿠가 네 양말 쳐부숴 주마. 오, 하는 말은 치약이지만 기세는 설득력이 있는 듯도 하고 없는 듯도 하고. 이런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당신이 대담하게 나왔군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일단 여기를 불태우겠어. <laughs> 때마침 여기를 불태우겠다는 신사쿠장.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코지로, 가져온 화염병을 던져버려. 뭐 화염병? 뭘 가져오라고 한 거야? 오호라 오호라. 어디에서 쓰는가 싶었더니 그냥 불을 지르는 도구였던가? 방화는 큰 죄지만 이 또한 세상과 사람을 위한 일. 민폐 사장과 벽창호 선생의 갈등지를 불태우기로 하지. <laughs> 그래서 오늘 불탄다 했구나. <laughs> 칭찬해봤자 줄 수 있는 건 없다고? 자, 태워라 태워. 이거 그때 아공이 떠오르는걸? 멍청이입니까 당신은? 아니 멍청이였죠 당신은. 한구호는 안 타고 있지 않아? 그렇다지만 생각이 없는데도 한도란 게 있습니다. 기병대 여러분, 시급히 저자들을 막으십시오. 예? 해냈다. 선생님의 새침한 얼굴을 일그러지게 만들었어. 은사를 화나게 만든 것도 꽤 재밌네. 아이, 이거는 공장이잖아. <laughs> 실제로 따고 있는 건 아니잖아. 아, 선생님이라고 말해버렸다. 몸에 배워버렸네 이거. 뭐 파괴 공장은 전쟁의 상투수단이지. 그건 그렇다 치고 벽과 불길에 둘러싸인 상황이로군. 물러나려면 테러부터 열어야 되겠어. 그 부분은 맡길게. 야, 이거야 원. 간신히 탈출에 성공했나? 마스터는 어디 다친 데 없어? 무사합니다. 머리턱이 쪼글쪼글하게.
이야, 솔직히 타준 줄 알았어. 과연 우리 회사가 자랑하는 특제 화염병이야. 우리 엄청 잘 번지던데? 위험한 녀석들에게 잘 팔리겠어. 이사장, 정말로 그때그때 되는 대로 행동하시는군. 임기응변이라고 해줘. 뭐 이걸로 녀석들의 찹쌀떡은 한동안 생산을 못할 테니 우리 유신만주의 점유율도 조금은 회복하겠지? 그렇다면 좋겠지만 말이지. 생각 없이 대량 생산했으니까. 안 팔리면 우린 한동안 만주만 먹고 살아야 해. 사람이 삼시세끼 만주만 먹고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체험한 적 없는 고행이 시작되겠군. 소인, 슬슬 사직해도 되겠나? 괜한 걱정을 다 하네. 굽거나 삶거나 해서 맛을 바꾸면 괜찮아. 문제없어. 자, 나는 인사하러 거래처를 돌고 이런저런 걸 해야 하니 먼저 돌아가 있도록 해. 그럼 가볼게, 사원제군. 뭐야, 사장님 혼자 튀어? 아, 부지런한 건가? 부지런하다는 점만은 확실하군. 어쩔 수 없지. 어디 만주를 하나 받을까? 만주도 맛있긴 맛있는데. 사장이란 자는 회사의 화려한 방에서 으스대고 있는 법인 줄 알았건만 저런 사장도 있는 법이구려. 젊다는 것은 좋지. 아주 기운 넘쳐. 응? 그러고 보니 에미 얼터가 저기 붙었다는 건 혹시 그 찹쌀떡의 효과란 거야? 그건 알 수 없는 법. 과연 어찌된 일인지. 그냥 에미 얼터는 배신에 배신에 배신 아니야? 그 사람도? 어, 노뿌 혼자 있다. <laughs> 길을 잃었다. 애초에 이런 간동변들의 깡촌 나는 완전 깜깜하단 말이지. 파키지 요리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뭐 한숨 돌리면서 고민해볼까? 마스터도 죽진 않았겠지? 아까 산 이걸로 줄임배를 달리면서 맛있군. 내가 이래봬도 단 것에는 사정을 못 쓰거든. 어디 어디 쇼인 찹쌀떡 꽤 마음에 들었다. 아니 얘는 찹쌀떡 먹고 있어. <laughs> 응? 어째 뭐라고 말로 못할 묘한 기분이 싹 튼 느낌인데? 뭐라? 뭐 어쩔 수 없나?